볶아졌어요.
아, 그럼 불을 끌까요?
예, 끄고.
네, 불을 끄겠습니다. 햇살촌 엄마, 우리가 시래기 나물도 했고, 요건 또 시래기밥. 이야, 시래기 밥을 또 맛있게 해서 먹어봐야 되겠죠?
네. 열어보겠습니다.
네.
자,
와, 잘됐다.
잘 됐죠? 야, 자,
고솔고솔. 고솔고솔고솔. 잘 됐어요. 아주. 아유, 아유, 먹고 싶다.
잘 됐죠? 자,
자, 그럼 우리 식탁에 가서 한번 먹어보자고요.
양념.
햇살촌 엄마, 지금 뭐 헹구는 거예요?
시래기요.
이야, 잘 익었어요?
잘 삶아졌네요.
어떻게 쓸 거죠?
내일 모레 이제 보름이니까.
아, 정월대보름.
네, 나물 한번 해보려고요.
시래기나물.
예.
우리가 시래기 제주 갈치조림집인데, 아, 그 시래기가 이 시래기죠?
네.
볶음으로 하실 건가요?
볶을 거예요.
다 헹궈진 거죠? 햇살촌 엄마, 시래기가 양재기에 담겨져 있는데 이건 어떻게 쓰는 거죠?
내일 모레 이제 보름이잖아요. 이제 집에 사가지고 가셔서 저기 나물 볶아 드시라고 이렇게 준비했어요.
아, 손님들이 요즘에 많이 사가시던데.
네. 네.
헹궈서 볶아 드시면 되는 거죠?
볶아, 예. 된장국 끓이셔도 되고, 나물로 볶으셔도 되고요.
이게 오늘 사가실 양인가 보네.
네.
햇살촌 엄마, 그러면 시래기 볶음 할 거예요?
네.
자, 햇살촌 엄마, 그러면 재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요 시래기예요?
삶은 시래기죠?
네네.
네.
저는 새우젓으로 양념을 할 거예요. 들깨가루하고 참깨, 들기름이요, 다진 마늘, 대파 썰은 거예요.
어?
이렇게 썰었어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이제 좀 드시기 좋게 조금 이제 썰어야 되겠죠, 이렇게.
네. 잘 썰어지네. 가정집에서는 시래기 삶는 게 문제라고 하던데, 네, 댓글에다가 주문하시면 제가 보내드려야 되겠다.
어렵죠?
시래기 사실 가정에서 삶는 게 쉽지 않아요. 사서 썰은 시래기를 지금 여기 팬에다 넣는 것 같은데요?
어려워. 예.
햇살촌 엄마 스타일로 그냥 쏟습니다. 불을 켰고요. 아, 조금 불을 좀 세게 켰는데 괜찮아요?
볶아지죠? 예, 세게 빨리 볶아야 돼요.
아, 네.
시래기가 잘 삶아져서,
안에서 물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생기죠?
햇살촌 엄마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네, 그래요?
가정주부님들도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구나.
그럼요.
간단하네.
파를 좀 넣을게요.
아, 파 넣으실 거예요?
거의 이제 다 볶아졌으니까.
대파를 듬뿍 넣으시네. 대파 아닌 쪽파 넣으셔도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아무 파나 넣으시면 돼요.
볶아졌어요.
아, 그럼 불을 끌까요?
예, 끄고.
네, 불을 끄겠습니다. 김 때문에 잘 안 보여요. 그래도?
이제 고소하라고 이제 들기름 한번 더 넣을게요.
아, 들기름을 한번 더 넣네.
네. 마지막으로 깨하고 들깨가루하고. 네, 깨.
들깨가루하고, 통깨하고.
섞으시면 돼요.
아, 맛 보여줄 건가요?
예. 맛을 보시겠어요?
아, 봐야죠, 당연히. 아, 그 맛접시에 또 담아서 맛을 보겠습니다. 맛도사.
자, 들어갑니다.
아, 햇살촌 접시에 또 이렇게 담아서 아침 식사할 때 한번 또 먹어보자고요. 자, 햇살촌 엄마, 우리가 시래기 나물도 했고, 요건 또 시래기밥. 이야, 시래기 밥을 또 맛있게 해서 먹어봐야 되겠죠?
네. 요거 시래기 아까 그거 쓸었어요.
아, 썰었어요? 네.
네. 근데 밥에다 이렇게
아, 야, 맛있겠다.
드시고.
네. 그리고
표고를 좀 넣으시면 향이
표고는 사실 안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네. 그리고
그래서 물을 좀 잡으셔야지. 평소에 부시던 만큼의 반만 넣으세요. 시래기에서 이게 물이 많이 나와서, 그리고 지름은 맛이 없어요.
그래요. 한번 좀 부어보세요.
예. 예. 이렇게 평상시에 반. 밥을 이제 할 거예요.
네.
불 켜겠습니다.
예. 8분 정도 걸려요. 햇살촌 엄마 꼭 이거 압력솥에다만 해야 되나요? 집에 있는 그 압력솥에 해도 되는 거죠?
그럼요. 냄비밥도 괜찮고 옛날식으로.
아, 옛날식으로.
네.
야, 옛날에 겨울에 먹던 그 시래기밥이 생각이 나네. 햇살촌 엄마 이게 몇 분 걸리죠?
8분 걸려요.
거의 다 밥이 돼가고 있습니다. 엄청 시끄러워요. 손님이 있어가지고, 아침부터 손님이 있어가지고 많이 분주하네요. 아, 삐익 소리. 햇살촌 엄마 밥 다 됐는데요?
네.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맛있는 냄새. 자, 그러면, 아, 그래요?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예. 기대가 됩니다. 와, 저희 식당은 맨날 이래요. 이번 보름에 손님들한테 시래기밥 좀 해드려야겠다.
열어보겠습니다.
어디?
짜자잔. 자, 잘 됐죠?
와, 잘 됐다.
야, 자,
고솔고솔. 고솔고솔고솔. 잘 됐어요. 아주. 아유, 아유, 먹고 싶다.
잘 됐죠? 자,
자, 그럼 우리 식탁에 가서 한번 먹어보자고요.
양념.
시래기 볶음 통차림으로 왔어요. 그리고 시래기 밥도 왔어요. 햇살촌 엄마, 밥 한번 열어보세요.
자,
밥을 이제 푸셔야죠.
네. 아, 밥 잘 됐죠?
아, 감탄사 연발이야.
밥 얼마나 잘 됐어요?
잘 됐어요?
그럼요.
아유, 뭐 시래기 버섯탕까지.
예. 자,
아유,
이제 좀 간장 넣고 비벼 먹어볼게요.
네. 그러면 양념간장을 넣어서,
부추 넣고 이렇게 양념 간장을 만들었어요.
아, 부추 넣고 기름도 들어갔겠죠?
예. 아니요, 기름도 별도로 넣어야죠.
아, 기름을 또 별도로 넣으셔야 돼?
여기 있어요. 여기 병에.
아, 야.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아, 들기름.
이렇게.
냄새. 아유, 먹고 싶어.
살살.
살살. 쓱쓱쓱 비벼서.
밥 참 됐죠?
잘 됐네요.
질지도 않고.
네.
이게 너무 지르면은 이제 맛이 없어요.
그래요.
예. 이게 뭐, 예, 먹여드릴게요.
한 술만 좀 먹여주면 안 될까요?
시래기 잡아서. 자, 이게 한 숟갈 떴습니다.
아, 그랬어요?
아,
네. 네. 어우, 너무 많이 줘서 말을 못하겠어요. 맛있어요. 이거, 예.
맛있죠?
오늘 시래기, 그러니까 나물서부터 시래기 밥까지 하는 과정을 쭉 보셨으니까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 그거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오늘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아우, 진짜 오늘 이거 보양식이네요.